자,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오늘도 시원하게 현대차 주가 전망을 살펴볼 텐데 한 줄평부터 말씀드리면 수소 때문이 아니다, 자동차 관세 때문이다 라는 내용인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현대차 주가 전망 시나리오 차트 먼저 설명드리고 바로 이슈와 가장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세력들의 매집 현황. 자, 지금까지 어느 정도 매집이 되어 있는지 총 팔십아홉 개 증권사 모든 증권사를 체크해서 평균 단가와 세력의 평균 단가, 그다음에 세력의 목표 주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선 여러분들 박수 한번 치면서 축하드리겠습니다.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다는 거, 우리 채널과 함께 하면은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날 수밖에 없다는 그 사실 한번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 현대차를 검색하시면은 제가 이제 사월 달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사월 이십삼일 뭐 이때죠. 자, 이럴 때 뜨기 전에 또 말씀도 바로 직전에 드렸지만, 사실 우리 채널 보시면은 가장 이제 최초에 일월 이십구일 날 최초로 말씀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일월 이십구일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날이네요. 요날 말씀드리고 주가가 바로 올라갔었는데, 이번에도 제가 요 영상 한 달 전입니다. 불과 한 달 전에 현대차 기아 세력의 매집 현황 말씀드리면서 사월 오일 전에 반드시 이 가격에 주워 담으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월 오일 한번 볼까요? 사월 오일이 바로 요날이죠. 상승하는 바로 직전입니다. 상승하기 직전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면서 주가가 빠질 때 주워 담아야 된다라는 부분, 우리 구독자분들은 당연히 기억하실 텐데, 자, 우리 채널 당연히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반드시 체크해 주셔야지. 자, 이렇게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다는 사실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그래서 현대차 구독자분들 중요, 이거 이제 뭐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이 반값 문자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 뭐 잠깐 보시면 발송했던 결과에 대해서 문자를 좀 보내드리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현대차 구독자분들 중요, 이십오만 오천 원의 강력 매수, 세력 매집비 급격하게 올라온다. 세력의 평균 단가 이십오만 팔백오십 원, 세력의 목표 주가 이십팔만 구천 원이다 라는 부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언제 드렸냐면은 오늘 아침에 드렸어요. 다 뜨고 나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뜨기 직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는 사실, 제 발신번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장문에 구천구백 원의 돈을 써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위해서 삼백 통의 문자 이 성공적으로 보내드렸다는 사실 전달드리면서, 자, 저렇게 타점 한번 제대로 잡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구독자 이벤트, 지금은 웬만한 사람들 다 수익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매도 타점입니다. 매도를 언제 하느냐, 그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 당연히 목표 주가를 세워야 되겠죠. 자, 이렇게 타점 공유는 해드리고 있는데 번호 잠깐 알려드리면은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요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두 글자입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총 삼백 건 선착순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영상 잠깐 멈춰주시고 요 번호로 구독을 먼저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그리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내용을 볼 텐데 현대차 뭐 북미 미국의 수소 물류에 대해서 value chain 사업 본격화한다. 그래서 오늘 수소 관련된 것들이 떴는데 사실상 현대차 이 수소 때문에 주가 올라간 거 아닙니다. 수소 뭐 어쩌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건데 사실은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 올라가는 겁니다. 미국의 자동차 관세 전쟁이 좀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아마 미국에서도 중국 때리는 거 지금 최근에 이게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은 이 태양광도 관세에 대해서 많이 부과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자동차하고 태양광 정도가 지금 관세를 좀 많이 매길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십일월 달이 되면은 대선입니다. 우리가 이 도이치뱅크에서 캐스팅 보트라고 해서 바이든이나 트럼프냐 이 두 명 중에 이 가늠할 수 있는 게 빨간색이 이제 공화당이고요. 파란색이 민주당입니다. 자, 그리고 안쪽은 어떻게 보면은 공화당, 바깥쪽은 대체적으로 민주당 이제 텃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미국에서 이렇게 텃밭에 대해서 지금 제가 왜 얘기 드리냐면은 안 그래도 여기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제대로 하던 사람이 결국에는 이제 이천십육 년에 트럼프, 이천이십 년에 바이든인데 여기 경합된 지역들이 있어요. 여기가 항상 이제 대선 때마다 이제 바뀌면서 여기를 차지하는 어 이제 대통령이 바로 진짜 제대로 당선이 되었다라는 부분인데, 그러면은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중요하게 본다는 거죠, 여기서. 그랬을 때 우리 현대차 같은 경우에 조지아에도 들어가 있고 이 경합 지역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조금 받고 중국 가격 경쟁력을 눌러줄 수 있다면, 그리고 지금 대선 후보자들이 둘 다 중국을 때려야지 자기네들 지지율이 올라간다는 거죠. 어, 안 그래도 지금 꼴보기 싫은데 중국 계속해서 어 이제 점유율 높아간다. 관세를 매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거는 트럼프 그 다음에 바이든 동일하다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얻을 수 있는 거 당연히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은 반사 이익을 얻을 수밖에 없다. 자, 그런 부분들이 나와줘서 현대차가 급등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보실 때 이러한 이제 모양이 뜨면은 괜찮은데 고점, 그 다음에 최저점 사이에 시계 방향으로 내렸을 때 먼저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 있죠. 일자로 긋게 되면은 이게 하락 추세로 가고 있다가 상승 추세 전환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밀리면은 여기가 고점이라는 게 등장하는데 이 고점을 다시금 돌파할 때 그때 추세가 좀 괜찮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고점이 여기 있죠. 고점이 여기서 그 다음에 시계 방향을 내렸을 때 이러한 부분들, 여기서 상승 시도 나왔다가 주가가 어 이제 추가 상승이 나와주는 시점. 자, 상승에 대한 부분 찍고 쉬었다가 돌파하는 오늘이 비로소 초반입니다. 요 가격 돌파할 때, 이전 고점 돌파하는 이십오만 오천 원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자, 이렇게 장대 양봉 다음에 그럼 나 어떻게 봐야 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작은 모양의 캔들 나오는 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쉬어가는, 이게 빨간불이던 파란불이던 똑같습니다. 자, 이 캔들이 워낙 장대 양봉이 거래량 들어왔기 때문에 다음 날에는 좀 쉬어갈 수 있는데, 내일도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도 있지만 그건 대체적으로 좀 희박하고요. 자, 일단은 주봉을 봐도 오늘이 고점이고, 월봉을 봤을 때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팔만 구천 원이 일단은 일 차적으로 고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를 조만간에 빠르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십팔만 구천 원으로 목표 주가 잡지만 세력이 생각하는 이 목표 주가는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세력은 얼마에 이제 평균 단가 유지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저희 채널 이렇게 세력의 매집비를 계산해 드리고 있는 채널이죠. 자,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맞췄었는데, 재료는 당연, 당연히 중국 대륙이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인데, 세력들은 과연 얼마만큼 매집돼서 올라가 올릴 수 있는지, 자, 그 부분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기 전에 세력의 매집비 어떻게 활용해서 수익 나는지 요거 먼저 설명드리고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이 주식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고요. 일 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예요. 자, 주식은 경제가 아니고 바로 심리입니다. 최근에 이 대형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급등하는 것도 실적이 좋아서, 회사 내용이 좋아서 아닌 거 아시죠? 그냥 정부에서 저평가된 종목들 기업 가치 제고하겠다. 자, 이런 말 한마디에 대형주들 수급이 붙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수급을 봐야지 수급에 숨어있는 투자자들의 대중들의 심리인 이 차트를 봐야 되지 이 내용, 레시피는 참고만 하는 겁니다. 자, 저희 채널은 이렇게 대형주라고 하더라도 기관들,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 이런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들이 요리를 잘하면서 이 주가를 잘 견인을 해야지 우리가 수익 나눠 먹을 게 있겠죠. 제가 그래서 매집비를 다 계산을 해드려요. 세력이 이런 특정 기간 내에 매입 단가를 안 깨면은 보통 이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달성합니다. 자, 저 시원쌤이 이렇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의 금액 현황을 파악해 드리고요. 그러면서 문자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수익을 드리는데, 제가 왜 무료로 문자를 보내냐면 무료로 여러분들이 문자 받아서 수익이 나시면은 자꾸 또 제 채널을 많이 와주실 거고요. 자, 긍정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랑 조회수 많이 올려주실 거고, 자, 그러면 저는 조회수 많이 얻게 되면서 유튜브로부터 광고 수익 생기겠죠? 그 광고 수익으로 뭐 한다?
바로 또 문자 충전해요. 문자 충전을 해서 바로 무료로 매수 매도 타이밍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식 수익 나면은 또 많이 찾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조회수 올려주시겠죠? 저는 이걸 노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수익 원하실 거고요. 제가 세력 평단가 다 계산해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공짜로 해주실 수 있잖아요. 제가 말로만 이렇게 하면 안 믿는다 생각하실 것 같아서 아예 대놓고 채널에다가 종목 얘기하고 바로 증명을 해버립니다. 현대차 핫한 거 요즘 다 아시죠? 자, 저희 채널에 여러분들이 현대차라고 검색하시면 촬영한 게 다 나옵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합니까? 뜨기 전에 영상 촬영해야죠. 그죠? 우리 채널에서는 일월 이십구일 날 눌림목에서 이 자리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내일 매수해야 된다고 강조해 드렸어요. 영상 보시면 시장에 이것밖에 대안이 없다 사라고 강조 드렸습니다. 언제? 일월 이십구일 날 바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통 영상에서 세력의 이런 매집 가격이라든지 이런 목표가까지 알려주면 뭐하냐고요. 막상 사야 할 때 그리고 팔아야 할 때 놓치거나 까먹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 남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문자 남기면 제가 현대차 매수가 목표가 당연히 문자로 알려드리겠죠. 자, 일월 이십구일 날 여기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을 처음 촬영하고 다음 날에 매수해야 된다고 아까 보셨죠. 자, 그리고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니까 일월 삼십일입니다. 일월 삼십일 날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문자 보내드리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들 출근하기 전이죠. 자, 그래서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삼십일 날 출근 전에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 총 이백오십삼 분한테 성공적으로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매수, 손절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 그래서 참고로 이 손절가가 세력의 평단가인데 이 가격이 안 깨진다면 당연히 손해보고 안 빠지고 무조건 수익 낼 거기 때문에 목표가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일 차 목표가 바로 이십일만 이천 원 확인이 되실 텐데, 자, 이때만 하더라도 주가가 이십만 원대였어요. 네, 주가가 여러분들 이십만 원인 거 확인이 되는데 이월 이일입니다. 이십이만 팔천 원까지 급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 촬영한 날이고요. 자, 여기서 촬영하고 바로 눌림목 나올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아홉 시에 이날에 십구만 원 이하의 매수가 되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다? 주가가 폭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달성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자, 사인 기다리세요. 이 차 목표가 유튜브 영상 또 찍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촬영해 드렸고, 그리고 촬영한 다음날 문자를 여덟 시 삼십 분에 보내드렸다는 것이고, 당연히 이 부분이 수익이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월 이일입니다. 수익 나겠죠. 자, 그래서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이 엄청나게 또 수익이 많이 나셨으니까 카페, 저희 카페에다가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자, 엄청나게 많은 수익이 인증이 나와줬었고, 특히 이월 첫째 주 너무 감사합니다. 현대차로만 일주일도 안 돼서 삼천만 원 수익 나는 세상이 오다니. 자, 나무가, 아시아나, 하나, 이것들 여러분들 영상 검색하시면은 다 우리 채널에 다 나오는 종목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현대차가 바로 있네요. 현대차 이월 이일까지 수익이, 누적 수익이 삼천백만 원입니다. 십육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이렇듯 저는 여러분들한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채널 성장해서 광고 수익, 여러분이 직접 주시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가 주는데 변동적인 주식 수익 말고 고정적인 수입 하나 더 생기고 싶어요. 어쨌거나 지금 정부에서 사월 총선이 앞두고 있는데 주주들한테 친화적인 거 다 베풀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대형주 중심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현대차를 채널에서 어, 진짜 목표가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여러분들 놓치지 않게 문자 보내드렸었고, 수익 나니까 당연히 구독자분들이 카페에 수익 인증해 주셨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문자 사이트, 제 문자 사이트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제가 하루에 세 개씩 지금 대형주들 설전까지 몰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이렇게 세 개씩 알려드리고 있어요. 엘지, 에스케이, 지에스 요거 이제 일월 삼십일일에 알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월 일일에 알려드렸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월 이일에 알려드렸던 종목들 세 개 가격들 여러분들 아까 인증에도 나와줬지만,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실제 매입 단가 알려드렸던 가격이고, 자, 오백 주에서 천 주만 사도 엄청나게 이런 수익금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하루에 제가 대형주 세 개씩 드리고 있어요. 세 개씩 드리고 있는데 모두 다 수익이라는 것은 지금 완전히 사월까지 대형주 한철 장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바로 위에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두 글자 체험, 체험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면 여덟 시 삼십 분이 되면 문자 하루에 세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무료로입니다. 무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설날 앞두고 있는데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체험이라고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세력의 매집이 사월 오일부터, 제가 영상에서 앞서서 좀 말씀드렸지만 사월 오일부터 주워 담아있는데 사월 오일부터 주가가 올라갔었죠. 매집이 들어왔던 시점입니다. 오월 이십이일까지의 매집 비율이 백구십칠 퍼센트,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많은 매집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 이거 중요한데 이십육만 천십 원입니다. 요 가격이 안 깨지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셔도 되니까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매집비가 별표 두 개고 평균 단가 별표 세 개입니다. 요게 두 개가 이제 가장 중요한데, 자, 이 매집비가 이백 퍼센트대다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 더 올라가고요. 백 퍼센트대다 그러면 십 퍼센트, 평균 단가에서 십 퍼센트 더 올라가면 되는데, 기술적인 목표 주가 이십팔만 구천 원, 평균 단가 이십육만 천십 원이고요. 세력의 목표가는 이십팔만 칠천백 원인데 기술적인 부분과 거의 흡사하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 점 일을 곱하면 됩니다. 왜 일 점 일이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집비가 백 퍼센트대면은 십 퍼센트 더 올라간다. 이백 퍼센트면은 이십 퍼센트. 그러면 여기서 일 점 일을 곱하면은 이십팔만 칠천백 원입니다. 이십팔만 칠천백 원까지는 충분히 좀 열려 있으니까 어, 조금만 더 힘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이러한 부분들이 실시간으로 오늘도 급등할 줄 누가 알았나요? 네, 저희 채널은 알려드렸지만 이렇게 매집 비율 같은 게 올라갈 수도 있고 평균 단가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럼 당연히 목표 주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인데, 자, 이러한 부분들 정확하게 어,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두 글자입니다. 목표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총 삼백 건 제가 선착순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는 만큼 빠르게 우리 목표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삼백 통 안에 드는 거 이거 어렵지도 않지만 이게 금방 납치하기 때문에, 자, 지금 빠르게 영상 멈춰주시고 보내놓으시면은 좀 편하게 문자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많은 내용들 오늘 이제 이 아이알에이에 대한 부분과 이제 관세에 부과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드리면서 좀 말씀드렸는데 도움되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한 번씩 체크 부탁드리면서 영상에 큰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